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장림입니다. 집 한 채로 평생 받을 수 있는 연금, 주택연금입니다. 지금 가입한다면 한 달에 얼마나 받을 수가 있을까요? 이번 시간 주택연금입니다. 가입 조건은 어떻게 되는지, 어떤 식으로 지급을 받는지, 그리고 지금 가입한다면 매달 얼마를 받을 수가 있는지, 은퇴를 했거나 앞두고 계신 분, 그리고 부모님의 생활비가 걱정되시는 분, 일반 상식이라 생각하시고 가볍게 봐주시면 좋겠네요. 어렵지 않게 쉽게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주택연금에 가입한다면 매달 얼마나 받을 수가 있을까요? 먼저 주택연금 기본적인 개념부터 간략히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주택연금이 어떻게 실행되는지 그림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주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은행과 주택금융공사가 있습니다. 주택을 은행에 담보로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은행에선 대가로 연금을 지급합니다. 연금이지만 실제로 집을 담보로 한 대출입니다. 어쨌든 은행에선 매달 연금식으로 대출이 실행됩니다. 그리고 주택금융공사에선 은행에 보증을 합니다. 손해가 있더라도 주택금융공사가 부담을 지게 됩니다. 내 집을 담보로 생활비를 매달 연금으로 평생 동안 받는 구조입니다. 내 집에서 평생 거주하면서 평생 연금 지급을 보장받는 상품이 주택연금입니다. 평생 동안 내 집에서 계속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간도 제한이 없습니다. 평생 동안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내 집에서 거주하면서 받는 연금입니다. 따라서 거주 중인 주택이 해당입니다. 전세나 월세를 주고 있다면 해당이 안 됩니다.
부부 모두가 사망을 하면 연금 지급이 종료가 되면서 정산을 합니다. 사망 당시에 주택처분 가격에서 남으면 상속인에게 상속이 됩니다. 즉 남은 게 있다면 자식에게 상속이 됩니다. 반대로 부족하면, 즉 주택의 처분 가격보다 받은 연금이 많다면 이때는 공사가 부담을 합니다. 따라서 요즘 같은 백 세 시대에 상당히 매력 있는 상품입니다. 이번엔 주택연금 가입 조건입니다. 가입 당시의 연령과 주택가격을 모두 충족을 해야 합니다. 가입 연령입니다. 부부 중 일 인이 만 오십오 세 이상입니다. 즉 부부 중 한 사람이라도 만 오십오 세 이상이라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택 가격입니다. 공시가가 기준입니다. 가입 당시에 공시가가 십이억 이하라야 가입이 가능합니다. 주택가격은 부부 합산입니다. 즉 부부가 보유 중인 주택의 공시가 합계가 십이억까지가 가입이 가능한 요건입니다. 꼭 일 주택자가 아니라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다주택자도 공시가격 합계가 십이억 이하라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택가격은 기존은 공시가 구억이었습니다. 이번에 변경이 되면서 이십삼 년 시월 십일부터 공시가 십이억까지로 상향이 되었습니다. 가입의 폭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해서 연금을 받는 형식입니다. 주택연금 담보제공 방식입니다. 저당권 방식과 신탁 방식이 있습니다. 먼저 저당권 방식입니다. 일반적인 담보대출을 할 때와 동일한 형식입니다. 내 집을 담보로 해서 연금을 받는 형식입니다. 따라서 등기상 소유자는 그대로 가입자 본인입니다. 등기상의 소유자는 변동이 없습니다. 그런데 가입자가 사망 시 자녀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즉 남은 배우자가 전부 상속을 받아야 연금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만약에 상속자인 자녀 중에 누군가가 동의를 안 한다면 이때는 연금이 중단이 됩니다. 저당권 방식은 배우자가 계속 연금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공동상속자인 자녀의 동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다음 신탁 방식입니다. 말 그대로 집의 소유권을 공사에 맡기는 형식입니다. 따라서 등기상의 소유자는 주택금융공사입니다. 그렇지만 형식상 소유자는 공사가 되지만 실제 소유자는 가입자 본인입니다. 집에 대한 사용도 그리고 세금도 그대로 가입자가 내게 됩니다. 저당권 방식과 다른 점은 가입자 사망 시 자녀의 동의가 필요 없습니다. 남은 배우자가 그대로 연금을 받으면서 유지가 됩니다. 저당권 방식과 신탁 방식, 본인의 상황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저당권 방식은 배우자 사망 시 자녀의 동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반면에 신탁 방식은 연금에 가입할 때 자녀의 사전 협의가 필요합니다. 다음 주택연금 지급 방식입니다. 종신 방식과 확정기간 방식이 있습니다. 종신 방식은 평생 거주하면서 평생 동안 연금을 수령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확정기간 방식은 정한 기간만 수령하는 방식입니다. 대부분은 종신 방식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종신 혼합 방식, 대출 상환 방식, 우대 방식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월지급 유형에 따라 정액형, 초기 정액형, 정기 증가형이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방식이 평생 동안 받는 종신 방식에 매월 일정한 정액형입니다. 다음 연금액 결정 기준입니다. 매월 받게 되는 연금 액수가 결정되는 기준입니다. 가입 연령과 주택 가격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가입 연령은 연소자 기준입니다. 가입할 당시에 부부 중 나이가 적은 분이 기준입니다. 그리고 주택 가격은 시가가 기준입니다. 주택 가격은 일반 시세입니다. 공시가가 아닙니다. 앞서 가입 조건은 공시가가 기준입니다. 그렇지만 연금액 결정은 시가가 기준입니다. 한국부동산은 인터넷 시세, 케이비국민은행 시세 등입니다. 가입할 당시에 나이가 많을수록 주택 가격이 높을수록 연금 수령액은 증가를 합니다.
그리고 보증료가 있습니다. 주택금융공사에서 보증을 하기에 여기에 대한 대가입니다. 처음 가입 시 내게 되는 초기 보증료와 매년 내게 되는 연보증료가 있습니다. 초기 보증료는 주택가격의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가입 시 한 번만 납부하면 됩니다. 주택가격의 일 점 오 퍼센트, 오억이라면 칠백오십입니다. 그리고 연보증료입니다. 보증잔액의 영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매년 납부지만 가입자가 직접 납부하진 않습니다. 연금이 종료가 됐을 때 그때 정산을 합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입니다. 상단 카테고리 주택연금을 클릭하면 주택연금에 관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예상연금 조회도 가능합니다. 재미있는 몇 가지 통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삼 년 칠월 말 기준입니다. 평균 가입 연령이 만 칠십이 세입니다. 여기 연령은 부부 중 연소자 기준입니다. 칠십 세가 되면서 고민을 하는 분들이 많다는 뜻이네요. 평균 지급금이 백십팔만 원입니다. 백만 원을 조금 넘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평균 주택 가격이 삼억 칠천이백만 원입니다. 대략 사억 정도. 집 한 채를 가지고 있는 서민들이 주로 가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 칠월 현재 가입자 수는 십일만 오천 명 정도입니다. 생각보다 가입자가 많지는 않네요. 지급 방식 선택은 대부분이 평생 동안 지급받는 종신지급 방식입니다. 대략 육십오 퍼센트 정도네요. 다음이 종신혼합 방식으로 이십삼 퍼센트 정도입니다. 지급 유형별은 매월 일정액을 받는 정액형이 대부분으로 칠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우측에 폐지된 유형을 고려하면 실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되겠네요. 지금 주택연금에 가입한다면 매달 얼마나 받을 수가 있는지, 시세 오억 주택으로 만 칠십 세에 가입을 한다면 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에서 예상연금조회를 해보겠습니다. 주택 소유자가 천구백오십 년 올생으로 만 칠십삼 세입니다. 그리고 배우자가 천구백오십삼 년 올생으로 만 칠십입니다. 가입 연령은 부부 중 연소자가 기준입니다. 따라서 배우자의 나이 칠십 세가 기준이 되겠네요. 아래 주택 구분은 일반 주택으로 하겠습니다. 주택 가격은 시세로 오억입니다. 공시가가 아닌 시가로 오억입니다. 아래 최저층이 아닌 일반층으로 하겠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종신지급 방식이면서 월지급은 정액형으로 하겠습니다. 만 칠십 세에 가입하면서 주택가격이 오억입니다. 종신 방식으로 정액형입니다. 월 지급금이 백오십만 원 정도입니다. 시세 오억 주택을 칠십 세에 가입한다면 매달 백오십만 원의 연금을 수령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초기 보증료가 주택가격 오억의 일 점 오 퍼센트 칠백오십만 원이 필요합니다. 시세 오억 주택을 만 칠십 세에 주택연금을 가입한다면 예상연금 수령액은 월 백오십만 원 정도입니다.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가입 연령별, 주택 가격별 예상연금 수령액을 한번 보겠습니다. 종신지급 방식이면서 정액형으로 이십삼 년 삼월 일일 기준입니다. 먼저 일반 주택입니다. 종신지급 방식 그리고 정액형. 가로가 주택 가격입니다. 그리고 세로가 가입 연령입니다. 주택가격 일억을 보겠습니다. 가입 연령이 높을수록 지급액이 높아집니다. 가장 일반적인 칠십 세입니다. 월 지급액이 삼십만 원입니다. 쉽게 만 칠십 세 기준으로 주택가격 일억일 때 월 지급액이 삼십만 원입니다. 가입 연령 만 칠십 세 기준으로 주택가격 일억당 월 지급액이 삼십만 원 정도입니다. 주택가격이 삼억이라면 구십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앞서 보았듯이 오억일 때 백오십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고가주택으로 십억이라면 이백칠십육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주택가격 일억일 때 월 지급액이 이십사만 원 정도입니다. 같은 가격이라도 일반 주택보단 가치를 낮게 보고 있네요. 참고로 노인복지주택입니다. 흔치는 않은데 지방자치단체에 신고된 노인복지주택. 주택가격 일억일 때 이십육만 원 정도가 나오네요. 내 집에서 평생 거주하면서 평생 연금 지급을 보장받는 상품이 주택연금입니다. 부부 모두 사망 시 남은 게 있다면 자식에게 상속이 됩니다. 부족하더라도 더 내지는 않습니다. 부부 중 일 인이 만 오십오 세 이상이라면, 그리고 공시가격 합계가 십이억 이하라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월 지급액은 만 칠십 세 기준으로 주택가격 일억당 월 삼십만 원 정도입니다. 칠십 세에 가입하면서 주택가격이 오억이라면 월 수령액이 백오십만 원 정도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